여러분, 전 지금 잠시 카페에 나왔습니다. 운동 가려고 커피 하나 사서 가려고 나왔는데 지금 영업시간이 아닌가 봐요. 5분 뒤에 시작이라서 기다렸다가 커피 주문해서 40분 후다닥 공복 유산소 하고 올 거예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짜란, 저의 식사입니다. 멸치랑 전, 미역국, 김, 그리고 땡초. 아, 제일 귀여워.
집중 좀 해줄래? <laughs>
와, 근데 이제 제법 애들이 만들 수 있는 그게 된다, 맞지?
음, 그니까. 집에서 절대 안 해주는.
어.
유준이는 나중에 눈빛으로 먹고 살 것 같아. <laughs> 내가 지금 생각하는데 저것 봐, 저것 봐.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이놈이. 차에 까까 없도.
엄마가 꺾어 여기 있잖아.
언제? 아, 진짜 웃기네, 쟤. 알았어. 엄마 약속했으니까 줘야겠지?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아니, 제가 아까 전에 차에 가서 깎아준다고 얘기했는데 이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려와서 깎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어야 돼서 깎아 없어 이랬는데 엄마가 얘기했잖아. 엄마가 얘기했잖아.
엄마가 얘기했잖아. 진짜 웃기다.
<laughs> 진짜 웃겨? 엄마가 무슨 말을 못하겠다.
우와, 네모다 이거.
이게 뭐야? Oh my god.
이렇게 힙실로 보던.
<laughs> 그게 왜 공룡 이름을 붙여?
<laughs>
입실로포돈이 그렇게 안 하거든.
요렇게.
엄마에게 또 일거리를 만들어주다니 아주 고맙다.
마케터. 너무 귀엽다 마케터도.
응. 어, 고마워.
이거 뚜뚜.
어, 그것도. 아, 고마워.
요렇게 요.
아.
두 판.
봉지는 여기 놔둬, 옆에 놔둬주세요.
유준이가 이거 사온 거야.
유준이가 사온 거야?
응.
진짜 조금씩 뜯어 먹어. 한 번에 넣으면 잘 안 씹힐걸? 어, 맞아. 그렇게 먹는 거야. 유준이 먹어봐.
안 먹어.
아, 유준이 입에 넣었던 거잖아요.
시험 먹게.
막대 오늘 밥도 잘 먹고 엄청 기특하다잉. 아, 유준이 발도 먹어야겠다.
안 돼! 안 돼!
우왕.
미안한 튀게 주세요. 사온다. 시작!
시작! 꼬리로 날려버리겠어. 짱!
아, 이런 놀이가 재밌을 줄이구나.
티케야 티케 주셔야 돼요. 이거 티케야 또.
아니. 이거 유준이가 물어뜯으면 운다.
안 돼, 누구일 거야. 엄마, 엄마.
유준이가 지켜. 옥태야 미안해. 이건 내가 가지고 놀아야 돼.
미안해.
내가 가지고 놀게, 옥태야.
티케야 주시고. 찌찌찌찌. 찌찌찌. 여기 갈까?
이쪽으로 갈까?
예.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동맹이
빨리 가자, 빨리.
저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요. 쌤이 아직 안 오셨네. 오늘도 계단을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 유산소 좀 하다 와도 될까요?
10분 뒤에 하시죠.
아, 나.
머리 자르고 지금 혜주 운동하고 있는 헬스장에 왔습니다. 저 오는지 모를 것 같은데 열심히 하고 있구만.
누구야 이게?
여보, 아주 열심히 하고 있구만.
너나 열심히 하세요.
민규야, 나 이제 운동해야 돼.
네, 아니 뭐 들었습니다.
병원 갔더니 운동하래.
외부 형은 항상 뭔가 이게 외부의 사람들이 얘기해주고 나면 왜 그때서야 이제 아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아니야, 전문가가 얘기하지.
그럼 난 전문가가 아니라는 소리네. 아니야 이제 가족인가 그냥?
아니지. 민규는 가족이지.
내가 얘기하면 죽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여보,
내가 알아서 할게 맨날 이러다가.
그럼 왜 맨날 왜 이렇게 합리화가 심해?
괜히 왔다. <laughs>
7월달 3번, 8월달 1번, 끝.
생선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아, 운동하고 먹으니까 맛있다.
난 운동 안 했는데도 맛있다. 내일부터 할 거야.
진짜 간만에 생선구이 먹습니다. 단백질 보충 맛있게 드세요.
맛있네. 맛있네. 유준이 학원까지 한 20분 정도, 30분 정도 남아서.
컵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설거지하기 힘들겠다.
식세기 돌리면 되지.
유준이 오늘 밥 엄청 많이 먹었어요.
유준이 밥 많이 먹었어?
유준이 네, 다리 튼튼해져서 내일 달리기 1등 한다고 밥 많이 먹었어요.
이야, 우와, 근육 생기겠네, 유준이.
네, 유준아.
편의점 가.
자꾸 편의점 가고 그러면 안 돼, 엄마.
편의점 가. 유준이 집에 가면 안 돼.
유준아, 편의점 갈 거니까 짜증내지 말고 투정 부리지 마. 알았지?
네.
아빠 편의점 가요. 그럼 되지?
편의점 가요.
저기 있는 편의점 갈 거야.
어디?
여기 유준이 동그란 풍선 같은 거 있었잖아, 조형물. 그거 지나서 오른쪽으로 돌면 <laughs> 저기 있잖아, 저기.
여기?
여기.
<laughs> 편의점이다.
가자, 가자.
저 그때 소혜베이커에서 릴레이 했잖아요. 그 그릇이 도착했습니다. 보자 보자. 내가 만든 그릇 보자 보자. 엄청 꼼꼼하게 포장해 주셨네? 오, 귀여워. 헉, 대박! 트리케라톱스 보세요. 보여요? 이렇게 민트로 이렇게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유준이라고 이니셜을 넣었고 하트! <laughs> 그때 만든 하트 접시. 이건 제가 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릇 예쁘다. 승아 언니 그릇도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젤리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딱 하나만 사는 거야.
이거예요.
그거야? 과일 젤리 이거?
네.
계산해 주세요, 그래.
계산해주세요.
재밌게 논 먹태 데리고 집에 갑니다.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응?
여기 이거?
먹태가 여기 또 어디 귀에 피나고 와가지고 지금 보고 소독해줬습니다. 영상 찍은 거 보는 중. 유준이도 아야 있잖아. 어디 보여줘.
여기 붙었어.
거기? 이거 붙였어?
여기가 케이크 주스 카드 어디 갔어요?
그래, 거기도 아야인데 유준이가.
엄마 안 돼, 했어요.
뭐라고?
그래서 위험해.
어떻게 했다고?
유준이가 아까 혼자 벨트를 풀러가지고 혼자 벨트 풀지 말라고 했어.
아까 전에? 유준아 혼자 벨트 풀면 위험해.
편의점 같아. 가을 달래 터질
아빠 오늘도 젤리 사줬어?
야, 이 자식아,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뭐야?
자식아, 조유준.
가을 달래.
그래, 조그만한 과일 젤리 하나 먹었지?
아, 나 진짜 못 살아. 유준아, 너가 어쩐지 집에 들어와서 고분고분하게 침대 위로 올라가서 자더라. 그래서 엄마가 아, 우리 유준이 진짜 많이 졸렸나 보다 이 생각했는데 역시 뇌물을 받아 먹은 거였어, 조유준. 이 낮잠을 잘 재우기 위한.
그러니까 편의점, 유준이가 편의점 갔다가 가자고 계속 해가지고.
깜깜하네요.
오, 이제 음란한 여유까지.
오.
하야.
아니야.
아빠.
어.
엄마. 누가 울고 있지?
뭐라고?
예. 누가 울고 있지? 이렇게 눌러준 거야. 엄마도 요렇게 눌러봐.
요렇게?
요렇게 눌러봐.
요렇게?
세 개에서 술 나게.
안녕하세요.
감자튀김 만들래.
감자튀김 없어요.
반찬.
왔다 왔다.
유준이 배고프지?
사장님.
네, 말씀하세요. 공깃밥 먼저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맛있는지 한번 씹어볼래? 이거 맛있는데. 앙. 맛있지?
유준아, 내일은 뭐 하는 날?
댄스는 똥꼬예요.
똥꼬 한다고 내일?
네.
내일 똥꼬 댄스 춰?
응.
댄스 댄스.
똥꼬 댄스, 똥꼬 댄스.
똥꼬 댄스.
밥 드세요.
아, 밥이나 달라고? 이 장난꾸러기를 어쩔까이? 내 젓가락질 어떤데 이제?
잘한 것 같은데?
이거
연습하고 있어.
응.
먹을까?
<laughs> 다?
안 돼.
엄마 전부 다? 먹을까 말까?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유준이 거야.
아, 엄마
아빠 먹을래, 아빠 먹을래, 아빠 먹을래.
안 돼!
너 아빠 하니까 소리를 지르냐? 아빠 하나만 줘. 안 먹어, 엄마 안 먹어.
아빠 삐졌어. 하나 좀 주세요.
안 먹어야 안 먹어.
빨리 아빠가 사는 거잖아.
아니야.
유준아, 이거 아빠 돈으로 산 거야. 아니, 유준아. 유준아, 안 돼. 유준아, 새 거 드려야지, 새 거. 아빠 새 거 먹어요. 새 거 드세요.
아빠 사과 주세요. 깔아 먹어.
고마워, 유준아.
깔아서 먹어. 안 깔아서.
안 잘라서 먹어?
아, 반 잘라서 먹으면 맛있대. 역시 유준아, 너 아빠 피를 물려받았구나.
맛있네.
먹는 것까지 가이드 해주네.
또?
엄청 맛있게 먹어?
잘라서? 오, 그렇지.
이렇게
아, 그렇게 먹는 거야?
아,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 뭐?
해야 돼.
안 돼.
응.
싫다고 하면 하면 안 돼. 알았지? 친구가 싫다고 하면 해야 돼, 안 해야 돼?
엄마.
유준아, 뭐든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안 하면 돼. 알았지?
응.
알았지?
네.
좀 하지 마. 엄마 옷에 닦지 마.
좋은
이거 한 번에
알겠지?
말이다.
떨어지는 거. 피아노 만들어봐.
티라노 해봐. 시작!
엄마 피아노 만들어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유준아, 엄마 보여줄 게 있다.
응? 이거 뛸게요, 조심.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엄마가 만든 거지?
아빠랑 이모 삼촌이랑 만들었어.
아빠랑 만든 거 맞아. 어떻게 알아보네? 이거 엄마 혼자 만든 실력이 아니야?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유준아, 근데 이거 깨질 수도 있어서 두 손으로 살살 들어야 돼. 알았지?
슬슬.
응.
아빠 책 하나만 더 골라볼게.
유준이도 하나 그려볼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골라서 갈게.
유준이도 갖고요. 유준이도 갖고요. 유준이도 갖고요.
체육대회 이야기가 있으면 아빠 읽어주려고 그랬는데 체육대회 얘기는 없네.
응. 나 오늘 뭐 읽어볼까?
나무늘보 읽어볼까?
응.
울창한 숲속에 쫙 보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아빠보다 빨리 찾았네.
대형대형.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이불 개볼까, 아빠랑?
아침에 저기 갈 때는 유준이가 여기 갈 때는 우와 이렇게 했잖아.
그랬어?
우와 이렇게.
우와.
유준이 없다.
아이, 그거 하지 말고 지금 일어나면 이불부터 개야지. 자, 그렇지. 잘했어. 예. 유준아, 이거 맛있겠지?
뭐야?
어, 보여.
동그라미?
어.
보인다, 보인다. 대망의 체육대회.
체육대 가서 어른들은 뭐 안 할 것 같은데? 제일 어린 애기 반이잖아, 유준이는.
그러니까 어른들 시키는 거지. 와. 유준아, 재밌겠지? 신났다, 신났어. 우와. 안녕하세요. 오, 생각보다 엄청 크게 하는구나.
조유준 가자.
오. 조유준.
네, 박수 주시고 우리 원장님께 박수 주시죠.
유준이 박수, 박수. 유준이 박수. 유준이 야해.
시작! 홍팀!
부모님들, 친구들이 선물을 받아야 돼가지고요. 여기가 너무 복잡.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유준아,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laughs> 엄마 졌대.
유준아, 아빠 이겼어! 아빠 이겼어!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신발 좀 꽉 묶는 중.
그리고 이번 게임 점수 두 분만 어머님들.
유준아, 유준아, 이거 봐.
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치신 분 없으신지 확인도 아마 하실 겁니다. 하셔서 인사만
엄마.
뽑았습니다.
유준이 오늘 한번 볼까?
핑크색.
핑크색이야? <laughs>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나 눈이 안 떠진다.
내가 계주를 몇 년 만에 뛰었.
잘 뛰더라.
잘 뛰었어?
사람들이 전부 다 우와, 빠르다 빠르다 이러던데? 잘하더라고요, 저땡.
나대지 않으려고 했는데.
아니, 아까 전에 뭐랬잖아요.
그래도
줄다리기 엄마들끼리 하는데 여보 나가서 누워! 자꾸 누워야 돼, 누워! 누워야 돼! 이러면서.
아까 아빠들 줄다리기 할 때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파를 했지. 어떻게 해라.
자꾸 누워야 된다고?
처음에 삑 하면 누우시고 그 다음부터 구호에 맞춰 당겨. 그때 아드레날린이 딱. 아버님 진심이시네요. 이렇게. 기왕 하는 거 이겨야죠. 이거 상품 받았지?
와, 뭐야? 이게 뭐야?
엄마 나 십몇 년 만에 계주 뛰었다.
와, 시간. 아니, 그거 무슨 나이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평상시 운동을 좀 열심히 했어야지.
아니야, 잘 뛰었어.
잘 떴어?
엄마도 했.
엄마도 했어?
엄마 줄다리기 했지?
엄마 줄다리기.
엄마 영차 했어?
유준이도 달리기 했지. 유준이 딱지 뒤집기도 했지.
그래서 몇 등 했어, 유준이?
이제 1등.
웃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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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